보디빌더 유인성이라고 합니다. 그냥 어깨 운동을 하게 되면 스미스 밀리터리나 레터럴이나 머신, 숄더 프레스나 다 전체적인 어깨라고 생각을 운동을 하고, 후면 쪽이랑 전면 쪽이랑으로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게 크게만 나눠서 느낌 위주로 어깨에 자극이 잘 갈 수 있는 거 위주로 생각해서만 하거든요. 스미스 밀리터리 프레스라고 요새 가장 먼저 시작하는 운동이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을 매일 바꿔가면서 하긴 하는데 거의 스미스 밀리터리 이거를 제일 먼저 많이 시작하긴 해요. 그리고 가끔가다 레터럴 먼저 시작할 때도 있고 머신으로 먼저 시작할 때도 있고 그렇게 바꿔가면서 하긴 하고 있어요. 중량 쓰기 편하고 요새는 프리보다는 고정되어 있는 걸로 좀 많이 하거든요. 제가 좀 이제 약간 불균형 같은 것도 있고 해서 딱 고정되어 있는 걸로 하면 딱 균형도 잘 잡아주고 해서 요새는 거의 스미스 위주로 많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 좀 중량이 많이 올라가다 보면 처음에 이제 뜰 때 같은 경우에 이제 부상을 많이 당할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보조나 파트너 같은 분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틀어지는 것도 많이 없을 거라서 초보자분들은 프리보다는 머신 위주로 많이 해주시는 게 처음에 자세 잡고 균형 맞추시고 하기에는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프레스 종류 같은 경우에는 위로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팔꿈치 각도가 올라가는 각도에 맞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냥 잡으시면 그냥 팔꿈치를 이렇게 뒤로 빼서 그냥 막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올라가는 각도에 팔꿈치를 맞추시려면 약간 내 팔꿈치가 살짝 앞으로 쏠려 있는 느낌이 들게끔 하셔서 올리셔야지 이렇게 일자로 맞으실 거예요. 가동 범위 같은 경우도 이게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그래서 이제 운동하시기 전에 스트레칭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하신 게, 스트레칭 잘 하시고 유연성이 좋으셔야 가동 범위가 늘어나거든요. 내릴 때는 거의 턱까지 내리고, 올리는 거는 이게 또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 다 틀리거든요. 전문가들은 팔을 쭉 뻗지 않아도 어깨를 쭉 잘 뻗어주면 그 상태에서 바로 다시 내려오는 거죠. 어깨를 잘 뻗어주시면 팔을 쭉 안 뻗으셔도 되긴 해요.
레터럴은 거의 초반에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워밍업까지 해서 한 7, 8세트 정도는 하거든요. 네, 그리고 그 뒤로 넘어가면 거의 4세트 정도 해요. 그러니까 레터럴이 자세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프레스 같은 거는 팔각도만 좀 해서 좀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되는데, 레터럴은 자세를 잘 잡고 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팔꿈치를 잘 쓰셔야 돼요. 팔로 이렇게 날리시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잘 이렇게 팔꿈치로 드셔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레터럴도 똑같이 어깨 전체에 그냥 포커스를 맞춰서 힘이 잘 들어가게끔만 생각을 하면서 하거든요. 어디에 막 뭐 측면 어디고 뭐 그런 디테일한 그런 거는 솔직히 잘 몰라서.
예전에 주전자로 뭐 물을 따르듯이 이런 얘기 많이 했지만 요즘엔 그것도 조금 그건 아니다라는 얘기 많죠.
아, 예, 요즘은 예, 그런 거 없죠. 그러니까 주전자로 이렇게 물을 따르듯이 하려고 하면 여기 앞에가 꺾일 거예요. 팔로 드는 게 아니라 여기는 딱 고정이에요. 이렇게 올려서 고정만 딱 시키고 잡고만 있는 거고, 팔꿈치를 잘 쓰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앞으로 숙이는 게 아니라 이 팔꿈치만 살짝 더 들어서 어깨를 딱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전자 얘기가 약간 있었던 게, 이걸 살짝 들면 이것도 자연스럽게 가기는 하거든요. 이 팔꿈치를 써서 앞에가 살짝 같이 가주는 거 같은 거는 괜찮은 건 거죠. 예, 내가 일부러 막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레터럴을 잘 하시면 어깨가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 머신 프레스, 그 중간에 요새는 머신 운동을 많이 끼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메인 운동에 이제 중량을 많이 써서 이제 어느 정도 힘이 빠져 있으면 이제 머신은 약간 좀 덜 쓰는 중량으로 해서 조금 더 뻗어주고 걸어주긴 해요. 그러니까 다 똑같이 하진 않고, 아까 말했듯이 좀 고립을 더 시켜주기 위해서 머신 쪽으로 많이, 머신도 하나씩 껴주면서 하긴 해요. 그러니까 맨 처음 시작하는 운동을 좀 계속 바꿔주셔야 하는 게, 그게 딱 정해진 게 없어서, 그러니까 메인 처음 시작하는 운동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라미드로 해서 중량을 올려서 횟수가 좀 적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중량을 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것들은 중량을 좀 욕심을 안 내더라도 좀 고립 자극 위주로 한 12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12개보다 요새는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무게로도 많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막 한 15개, 20개? 제 생각이긴 한데, 메인 운동 빼고는 거의 한 12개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무게로 잡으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막 힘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아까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아까 밀리터리를 80밖에 못 꽂은 것 같은데,
운동도
근데 아니, 그 정도 한 게 아니라 제가 힘이 그거밖에 안 돼가지고. <laughs> 벤치 같은 경우에도 요새는 지금 많이 들어야 110이거든요. 메인으로 해도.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도 최대 중량이 140이고, 요새는 제가 이제 허리가 좀 제가 디스크가 있고 협착증 그런 것 때문에 스쿼트를 잘 안 하긴 하는데, 스쿼트 같은 것도 140이 최고거든요. 그쵸. 네 번째부터는 이제 후면 어깨거든요. reverse pec deck fly라고 해가지고 후면은 딱 나눠주긴 하거든요. <laughs> 어깨가 전면은 이렇게 큰데 후면은 약간 이렇게 조그맣거든요. 조그만 근육이랑 큰 근육부터 힘을 빼고 난 다음에 잡아줘도 힘을 쓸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는 뭔가 후면을 먼저 하고 프레스를 해도 뭔가 어깨 자극이 되게 잘 오고 뭐 그렇다 하면 이렇게 바꿔가면서 해도 상관이 없긴 한 거죠. 이게 딱 어깨 후면만 갈 수는 없긴 한데, 그쵸, 포커스는 딱 어깨 후면에 잘 가야겠죠. 예, 뒤 어깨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 어깨가 잘 걸리게끔 걸어야 되는데 이게 저도 안 걸릴 때가 많아서 <laughs> 가볍게 할 때랑 중량 쓸 때랑도 너무 틀려지거든요. 가볍게 맨자세로 잡을 때는 100% 다 걸 수 있거든요. 근데 무게가 올라가면 저도 이제 그 무게를 잘 걸어서 하기가 할 때마다 이제 될 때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하는 거라, 그래서 이제 계속 좀 신경 쓰면서 하긴 하는 거죠. 이게 저도 요새 막 동영상에서 찍어서 올리고 하면 제가 머릿속에서 생각했던 그림이랑 내 동작이랑 좀 틀릴 때가 있더라고요. 계속 생각을 해가면서 하는 거긴 하죠. 내 동작도 그렇고 팔 각도도 그렇고, 동작 보고 뭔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한번 다시 거울 보고 확인 좀 해보고, 좀 저는 자극이랑 고립 위주로 하거든요. 메인 운동 빼고는 15개 정도 할 수 있는 걸로 4세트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케이블 리버스 플라이 때, 그러니까 새로운 운동을 접하시면 자극이 또 새롭거든요. 그러니까 좀 바꿔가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근데 이거는 거의 그쵸, 상급자용이라 <laughs> 예, 초보자분들은 machine pec deck이나 덤벨 같은 걸로 이제 자세 좀 연습하시고 나중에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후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거의 중간 메인 프레스 다 끝내고 이제 좀 뒤쪽으로 넣어주는 거라서 중량을 엄청 무겁게 하지 않고 약간 고립 위주로 많이 하긴 하거든요. 이 케이블 쪽은. 다른 데로 많이 가는 느낌도 들긴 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계속 신경을 써서 해야 후면으로 많이 가는 거라서 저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100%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서 잘 하려고 노력하는 중이라. 이승철 선수랑 제가 재작년 계속 운동을 많이 같이 했었어서 거의 루틴도 거의 약간 승철이 형님 루틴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제가 아까 했던 바벨 이 운동은 거의 승철이 형님이 하시는 운동이거든요. 이게 바벨 프론트가 아니라 프론트랑 업라이트 거의 중간식으로 올리거든요. 느낌 그냥 지금 요새는 거의 그냥 느낌 찾아서 하는 거라 거울 보면서 봐도 어깨가 움직이는 게 잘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프론트랑 업라이트랑 중간으로 걸어서 팔꿈치 잘 쓰셔서 딱 걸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대로 내리고 이런 식으로. 레터럴도 그렇고 프론트도 그렇고 어깨를 들려고 하지 말고 어깨는 내리고 팔꿈치만 쓱 해서 어깨를 잘 걸어주시는 게 제일. 네, 쉬러그 때 쉬러그도 그거 20kg 두 개 낀 거라 남들보다 엄청 조그맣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쉬러그도 거의 그냥 승모 위주로 운동하는 거고, 그냥 막 디테일하게 설명할 게 뭔가 그냥 어깨 으쓱으쓱 승모만 잘 움직여 주시는 거라 막 그렇게 그쵸, 어렵지가 않아서 막 자세하게 설명하고 막 그럴 게 없을 것 같긴 해요.
동작 자체가 어렵진 않죠.
데드 같은 걸 한다고 해서 딱 등만 쓰는 게 아니라 다리로 잘 버텨줘야 데드를 잘 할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승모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같이 발달이 되어 있어야 잘 걸어주고 어깨로 힘을 잘 쓸 수 있는, 근육은 다 골고루 <laughs> 키워야 하니까 쉬러그를 꼭 해주는 게 좋기는 한 거죠. 그리고 다들 하니까. <laughs> 모든 운동을 제가 제일 요새 사람들한테 좀 해주는 게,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천천히 무게를 잘 받고 자세를 잘 잡은 다음에 나중에 속도를 바꾸시고, 그리고 딱딱 끊어서 하지 마시라는 것만, 그러니까 어깨 운동뿐만 아니라 잘 이어서 부드럽게 운동하시는 게 부상 위험에도 덜 하실 거고 근육 자극에도 훨씬 더 많이 오실 거고. 설명이 <laughs> 어설퍼가지고 이런 거 제가 잘 못해서 디테일한 막 명칭 솔직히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laughs> 운동만 <laughs> 그런 거 공부를 해야 되는데.
비주얼로 저희가 부수.